Yeah.
자, 안녕하세요. 자, 수캐방송의 수캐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자, 우주 정거장맵 땅을 다 밀면 누가 이길 것인가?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스타트! 자, 땅을 다 밀면 과연 승자는 누가 일 것인가? 솔직히 다 궁금할 거예요, 이거는. 예. 이 점 다 궁금하실 겁니다. 자, 야, 이거 어떻게 되나? 한 라인이 사라졌어요. 예, 지금 한 라인이 사라졌어요. 자, 여러분, 지금 한 라인이 사라졌어요. 자, 여기서 팔, 자, 육, 자, 여기서 사, 자, 오, 어, 오도 나쁘지 않아. 오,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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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야, 무슨, 뭐, 야, 무슨 멀리뛰기 선수예요? 야, 멀리뛰기 선수야, 이거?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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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멀리뛰기 선수야? 빰빰. 야, 무슨 점프, 점프, 점프 하는 거 봐봐. 여러분 보셨습니까? 뭐 점프, 점프. 골 때리죠? 이제 세 개 남았어요. 자, 육. 야, 점프, 점프, 점프. 무슨 멀리뛰기 선수세요? 자, 여러분, 여기서 제가 재미난 걸 보여드릴게요. 자, 가봅시다. 자, 더블 십이 걸렸습니다. 자, 몇 바퀴를 돌까? 자, 한 번. 자, 한 바퀴 돌았고, 자, 두 번. 자, 이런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 이런 뭐 똥 같은 경우가. 자, 보셨습니까, 여러분? 자, 제가 다시 한 번 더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잘 보세요. 자, 자, 구예요. 자, 구예요. 자, 한 바퀴 돌고, 또다시 한 바퀴 더 돌고. 보셨습니까, 여러분? 야, 끝이 안 나는데요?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야, 끝이 안 나요. 자, 몇 바퀴 도나요? 자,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네 바퀴, 다섯 바퀴, 여섯 바퀴. 야, 계속 돌고 있어요. 아, 뭐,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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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계속 돌고 있어요. 와우. 야, 이거, 야, 이거 말도 안 돼. 야, 돌기, 야, 돌기 맵인가? 얘 뭐야, 이거. <laughs> 야, 이거 무슨, 아니, 무슨 도는 맵인가요? 아니, 뭐야, 이거. 야, 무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laughs> 참, 골 때린다, 진짜. 자, 여러분. 자, 이제, 어, 자, 보, 보셨죠, 여러분? 자, 여러분의 궁금증을 풀어드렸어요. 땅을 다 밀었을 경우 어떻게 되냐? 어. 자, 그들은 빠져나오지 못했다. 점점점점. 통수왕 수캐. 자, 통수 치러 가보자. 자, 통수 치러 가보자. 자, 여러분, 통수 치러 왔어요. 제가 왔어요. 자, 통수 치러 제가 왔어요, 여러분. 자, 여러분, 통수 치러 제가 왔어요. 자, 통수 치러 가보자.
어, 야, 잠깐만. 통수 못 쳤어. 아, 야, 잠깐만. 어허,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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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씨, 야, 씨. 야, 야, 통수 못 쳤어. 야, 통수 못 쳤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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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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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마. 야, 그러지 마. 친구야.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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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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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야, 이씨. 저기요? 예, 저, 죄송한데, 통수 치지 말아주세요. 제발 부탁드려요. 제발 부탁드려요. 야! 그러지 마! 내 거 해줘! 내 거 해줘! 부탁드려요. 제 거예요. 저 명색이 비제이인데, 예, 제 거 해주세요. 제 거 해주세요. 제 거. 저기요? 저기요? 제 내 거죠? 내 거 맞죠? 크, 역시, 아우, 센스쟁이. 감사합니다. 자, 일단 이 여러, 요렇게, 어, 궁금증이 풀렸죠? 자, 이상 수캐였어요. 빠이빠이!